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릴 게 바로 이제 칼리스타인데, 칼리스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 뭐야 칼리가 지금 그렇게 좋다고? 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상당히 이제 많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냥 지금 원딜들 싹 다 이긴다고 보시면 돼요. 카운터가 코그모나 트위치 이런 친구들 상대로 힘들고 탱커한테 힘든데, 이제 보통 요즘 탱커도 많이 안 나오고 코그모 트위치도 안 나오기 때문에 솔직히 바루스까지? 바루스도 근데 솔직히 할만해서, 아 드분! 드분도 힘들어요. 이거 이 정도 말고는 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거의 무상성이라 저는 연습을 무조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판에는 강의보다는 칼리스타를 어떻게 더 잘 사용하나를 제가 이제 부가적으로 설명을 계속 드릴 거예요. 그래서 본캐에서 한 영상이라 뭐 제가 설명은 많이 없지만 이렇게 좋은 캐릭터고 캐리력도 좋고 아 이렇게 쓰면 좋구나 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 티어에서도 잘만 쓰면 너무 좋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볼게요 이제. 어? 우리 팀에 앰비션 형님 있다.
사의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찬바비행님 비에고 잘하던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반응 빠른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비션 형님 봤어야 된다. 비션 형님 플스인 줄 몰랐다.
이걸로 학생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씨, 이걸 이렇게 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좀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는데, 첫 번째로 일단 라인전 초반에 상대방도 사리고 그래가지고 좀 킬이 안 나와요. 근데 보통 카르마같이 저게 라인전 구도가 센 친구가 이제 이런 게 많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노틸러스가 끌면 킬이 나오는데 안 끌면 초반에 킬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처음에 다이브를 했는데 실패를 했고, 상대방 카르마 비어있을 때 일단 게임이 저만 잘 끈 상태죠. 그래서 이거 계속 킬을 내야겠다 bottom에서 직관적하고, 제가 이제 뒷moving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부시에서 이제 시야를 이제 노틸이랑 같이 먹어. 이거 제가 오더하는 거거든요. 왜냐면 카르마가 여기 숨어 있었거든요. 여기 뒤로 돌아오면 이제 안 보이는 거죠, 저희가. 그래서 여기 와드 끌라 해서 끌라 하고 싸움을 유도를 한 거죠. 상대방이 너무 안 싸워주니까요. 계속 그랩을 피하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되겠다.
정화는 점화를 풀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루시안 Q를 여기 점프로 피해줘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좀 사소한 디테일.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에 큐이로 마무리 해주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디테일을 잘 잡을 수 있어요. 칼리스타 같은 경우는 이제 점프를 하니까 스킬이 또 피해지잖아요. 좀 자신감 있게 해주는 게 좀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칼리 할 때 제일 중요한 점, 칼리는 라인전이 세기 때문에 용을 계속 굴려주면 좋아요. 용을 육 분 칠 분쯤에 계속 핑 찍어서, 왜냐면 내가 라인을 계속 밀 수 있으니까 싸움도 이기고, 그래가지고 좀 이 부분을 잘 잡고 게임하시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엘씨케이 같은 데 해설을 하는데 보면 진짜 칼리스타 한 대는 용을 빨리 챙긴다 이런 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비션이 형님 그래도 bottom 보고 흐뭇해 하시겠지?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방금 뽀삐 디테일 보셨죠? 일부러 가만히 평타 치면, 뽀삐 할 때 평타 치면 이제 꽝 하고 스턴을 먹어요. 칼리가 점프하면. 그래서 카운터거든요. 가만히 쳐야 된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
진짜 십억간. 옛날 칼리면 안 죽었는데 씨. 몸이 너무 약하다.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비션 형님 보여주는구나.
우연 따윈 믿지 않는다.
사 엘에스아 티리
도저히 막을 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케이.
승리!
여기서 정말 중요한 디테일이 있는데요. 칼리스타 궁은 우리 팀을 살리는 용도도 크지만 우리 팀이 날아가서 airborne을 시켜서 내가 딜할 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한타를 보시면 우리 팀 노틸러스를 살려주는 의미도 있지만 제가 앞무빙을 치니까 노틸러스가 어 여기 이거 저도 이걸 보고 있거든요. 아, 여기서 airborne 하면 이제 연기가 잘 된다, 이걸 좀 알거든요 다. 근데 이제 저 티어에서는 애들이 궁극기를 날아갈 줄도 모르고 좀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이런 부분 알고 계시면 좋아요. 저는 칼리스타의 핵심 중에 핵심 세 개가 있다면 점프 잘 뛰는 거, 그 다음 딜 계산, 그 다음 이거 마지막 이 궁극기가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개만 아시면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점프를 좀 잘하는 법을 마지막에 좀 찍, 찍어 드릴 테니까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이 되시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다음 판으로 넘어갈게요.
비겁한 배신자 중 사오른다.
어, 방금 칼리 디테일 한 번만 더 보고 들어갈게요. 오늘 좀 추가 설명이 많을 거예요, 본캐라서. 보시면 칼리는 이제 일 렙부터 이기적이게 딜교환이 많이 가능해요. 상대방이 일 렙에 상대방 원딜이 그렇게 세지 않으면. 그래서 드레이븐한테 약한 건데, 보시면 이렇게 미니언이랑 상대방이 같이 찢으면서 이를 초기화를 시켜주고 이제 앞으로 들어가면서 여기까지 이를 꼭 초기화 안 해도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이렇게만 해주셔도 이미 상대방이 반피가 깎이고 시작하기 때문에 이 딜교환, 이기적인 딜교환을 해주시면 너무 좋거든요. 칼리만 할 수 있고, 칼리는 저렇게 해도 이 렙을 거의 먼저 찍어요. 마나를 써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부분 좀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뭘 그렇게 서둘러요?
퍼스트 블러드.
너의 고통은 웃을 뿐이다.
아, 반응을 못하네. 그거 뻔한 건데.
휴식은 없다. 목적 앞에 당당하다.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걸로 끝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라칸도 좀 치는 애다 하는 거 보니까 마스터가 아니야. 얘는 금화첼 찍어보네. 하는 것만 봐도 알거든. 생각이 똑같으면, 그러니까 나도 챌린저라 생각이 똑같으면 웬만하면 금화첼 찍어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top 이기는 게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몫을 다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털 총공격!
전장의 지배자.
내가 보기엔 상대방 쟤네 두 명은 진정 마스터 느낌인데 둘 다 챌린저 금화 안 찍어본 애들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휴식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해봐라. 모든 결과가 따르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칼리는 이렇게 좋다고 올려도 저 티어에서는 안 좋다고 사람들이 안 써가지고. 근데 내 생각도 그렇긴 해. 칼리로 라인전 터트려놨는데 위에가 게임 끝낼 생각 없으면 비벼져가지고 져가지고. 근데 그건 고tier도 같긴 한데 저tier는 애들이 던지는 게 더 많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하, 일부러 평타 안 쳤지롱. 평타래. 무빙 안 했지롱. 꽃 비일 때 꿀팁. 평타를 치면 안 됩니다. 평타를 바로. 칼리는 딜 계산을 잘해야 된다 해야 되나? 왜냐면 찍는 데미지를 알 수가 없잖아. 내가 어떻게 예측을 해, 그 찍는 데미지를. 이제 마지막으로 칼리 꿀팁 드릴 건데, 칼리 같은 경우는 룬을 무조건 최후의 저항을 찍는 게 좋아요. 왜냐면 칼리가 피가 많이 단 상태에서 싸우기 때문에 내 체력이 육십 퍼센트 이하일 때 적 챔피언 공격 시 데미지를 더 주는 거고요. 돌발 일격도 칼리가 점프할 때마다 데미지가 백 추가 피해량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되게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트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선만 이큐더블유 선만입니다. 템트리 같은 경우는 무조건 선 신발을 가주시고 몰락을 가주시면 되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라인전 피업이 필요한 것 같으면 흡혈이나 무조건 가주세요. 그 다음에 몰락 올리시면 되고요. 이 두 개는 고정이에요. 만약에 게임이 무난무난하게 뭐 상대방한테 방템 안 가도 될 것 같다 하면 루난을 무조건 가주세요. 근데 뭐 삼 코어에 상대방 에이피가 많다, 그럼 마체를 가고 이제 뭐 철갑궁이나 수호천사 가주시면 돼요. 칼리 같은 경우는 무조건 루난의 철갑궁 아니면 수호천사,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피 많으면 마체, 뭐 수호천사 이렇게 가주면 돼요.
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수호천사가 되게 잘 어울리는 친구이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탱 있다고 도미닉 가는 것보다는 그냥 템 이렇게 가주시는 게 더 좋다 생각하고, 마지막 코어는 그냥 상황에 맞게 아무거나 가셔도 됩니다. 그런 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칼리 같은 경우는 평타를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점프가 한 번 더 됩니다. 평타를 치면서 이렇게 이 단 점프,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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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단 점프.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큐 이렇게 찢어주시면 좋습니다. 이건 그냥 딜 계산을 계속 해보셔야 돼요. 점프는 어쨌든 간에 점프를 하고 내가 착지, 착지 지점을 서-, 설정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왼쪽 하면 되고 오른쪽으로 되잖아요. 이거를 좀 이제 인지를 하시면서, 초보자분들은 이 원을 그리면서 실수가 안 나는지, 중급자분들은 이제 원을 그리면서 Q까지 날릴 수 있나, 뭐 이런 느낌으로. 저도 칼리스타로 이제 모스일로 챌린저를 찍어봤지만 하면 할수록 재밌기도 하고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많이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칼리는 이제 벽이 넘어가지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좀 멋있게 kiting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이제 칼리스타가 좋아진 게 시야가 없어도 평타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되게 좋습니다. 그런 것도 좀 적용이 잘 된 것 같아요. 버프를 많이 먹었어가지고. 더블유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게 제 생각에는 게임에 영향을 주진 않아가지고 그냥 이게 시야가 이렇게 밝혀지는 거거든요. 상대방 찾으면 이렇게. 근데 이 원뿔 형태일 때만 잠깐 보이는 거라 그렇게 지장이 크진 않아요. 그냥, 그냥 깔아 놓으시면 돼요. 그냥 갱 오는 위치에다 깔아 놓으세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벽 넘어가는 데만 좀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다는 점. 바론도 똑같이 됩니다.
중요한 순간에 넘어가시길 바라고요. 더 팁을 드리자면 Q 플래시 된다? 거리가 먼데 안 다쳐. 근데 Q 플래시 하면서 됩니다. 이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칼리가 좀 웃긴 게 이게 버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옛날부터 있던 거거든요. 이렇게 보통은 이렇게 막타를 치잖아요. 근데 미니언이 거의 데미지가 다 들어간 상태에서도 거의 찢기거든요, 이게. 좀 이런 느낌으로 완전 진짜 피 일일 때 찢어도 찢겨요. 그러니까 완전 피가 영인 것 같을 때 찢어도.
우리의 임무는
어제 이런 느낌으로 방금 보셨죠? 방금 찢기는 거. 완전 개피인데 찢기죠. 와드 막타에도 됐었는데 지금 와드 막타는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알고 계시면 좋아요. 제 말은 이제 미니언이 이제 투명한 피가 돼, 돼도 이게 찢긴다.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한번 댓글 읽기 해보겠습니다. 항상 친절하고 키포인트만 빼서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주연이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 댓글 읽기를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랑 여러분이랑 친해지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이 댓글 읽기를 얼마나 기다리신지 모르겠는데 기다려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냥 저랑 친해지는 시간이니까 뭐 물어보고 싶은 거 항상 물어보셔서 대답해드리니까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laughs> 형님 영상을 보고 복권에 당첨됐습니다. 이렇게까지 인생을 바꾸는 영상이라니. <laughs> 개웃기네. 좀 싸줘. <laughs> 좀 줘. 감사합니다. 원딜로 호변했다고. 곧 삼십만인데 큐 앤 에이 하나요? 어, 오랜만에 할게요. 안 한지 오래돼가지고 팬미팅도 하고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강의도 다음 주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영상 잘 배워. 아예 감사합니다. 차가울 때, 아, 차가울 때 국밥, 아, 날 차가울 때 인정. 국밥 좋아하죠. 근데 저 국밥충이라 좀 국밥 잘 먹긴 해요. 오늘은 아빠랑 만나서 고등어를 먹고 왔지만 국밥 좋아합니다. 땅우양 영상 폼 안 미친 적이 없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즈로 브론즈에서 골드까지는 이거 보고 플레도 가야지. 갈 수 있습니다. 제 거 보시면 무조건 다야 가죠. 강의가 너무 깔끔하다. 아유, 감사합니다. 하여튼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에 또 합방을 할 거예요. 아마도 마스터 원딜 여성분이랑 할 건데 좀 재밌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